오늘 유튜버를 만났어요. 대형 유튜버. 네, 대형 유튜버를 만나고 오는 길이라서요. 생일이어가지고 네, 가서 사진도 찍고 그랬어요. 초성이요? 이거예요. 맞춰보세요. 힌트, 롤 하는 유튜버예요. 땡. 바나나 아니에요. 땡. 아니, 연지야, 반 하나라고 하면 내가 니은을 왜 주겠어? 초성이 비읍 니은인데 하나가 왜 들어가? <laughs> 살짝 비슷해, 연지야. 맞췄어요. 박나나 정답. 네. 아무튼 그분 만났어요. 네. 진짜 이쁘시더라고, 실제로 봤는데. 그리고 좀 관대해, 마음이. 원래는 유튜버들은 약간 사진 찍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 막 자기 모습 찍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만났다고. 만났어요. 예. 어떻게 만났냐면, 나 존버를 샀어. 몇 시부터 간지 아세요, 여러분들? 11시에 갔어요. 11시에 홍대로 갔어요. <laughs> 11시 정확히는 이때쯤에 홍대에 도착했어요. 홍대. 여기가 홍대에서 열었거든. 홍대 근처에서. 홍대로 가서 아직 문을 안 여니까 그 번호표를 쭉 주는 거야. 저는 131번째여가지고 제가 좀 옷을 좀 온몸이 다 검은색을 입고 다녀가지고 <laughs> 사람들이 쳐다보긴 하더라고. 내가 검은색을 좋아해가지고 그냥 그렇게 차려입고 가서, 근데 아직 그분이 안 오신 거야. 그래서 내가 나나님이 계시는 곳에 오픈 시간이 있어. 아, 설마 오픈 시간 때 왔다 가시려나 하면서 사진을 제가 그 편집해서 넣을게요. 그걸로 보세요. 네, 아시겠죠? 그래서 홍대 가서 오픈 시간에 딱 가니까 사람도 엄청 많은 거야. 내가 131번째면은 사람도 얼마나 있겠어? 130명 이상 있다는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저는요 좀 기다렸어. 1시까지 기다리다가 내 번호가 겁나 안 오는 거야. 사람들 다 카페에서 이것저것 이벤트를 하고 있어가지고 한 1시간, 2시간 정도 있을 수 있어, 그 카페 안에. 그래서 1시까지 버티다가 딱 그 어떤 스태프가 와서 얘기하는 거야. 아, 지금 자릿수가 3자리 이상이신 분은 한두 시간 정도 걸릴 것 같다 라면서 어디 가서 쉬고 와라 라고 그래서 PC방 갔지. 인스타에서 공지방에 보면은 올라와요, 스토리가 실시간으로. 딱 내 차례 오는 거야. 120서부터 130까지. 이거 보고 나 빨리 PC방에서 빨리 나왔지. 빨리 나와서 바로 그 카페에 들어갔지. 카페에 갔는데 그때가 몇 시였냐? 3시 30 몇 분? 아무튼 그때여가지고 그 스태프가 그런 거야. 혹시 몇 자리 수냐고. 131번이라 했더니 지금 딱 끝자리여서 들어가게 해준다 라면서 그 계단에서 또 기다려야 돼. 카페 들어가잖아. 계단이 있어요. 계단에서 사람들 다 기다리는 거야. 우글우글 이러면서. 근데 이게 테이크 아웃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 커피를 테이크 아웃 하는 사람은 그냥 왔다 갈 수 있는데 나는 어떻게든 박나나님을 봐야 되니까 <laughs> 기다렸지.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3시, 3시 30분이 아니구나. 생각해보니까 3시 28분에 내가 제가 시간을 잘못 말했네요. 죄송합니다. 한 2, 30분 정도 계단에서 기다리다가 들어갔어요. 카페 안으로 이제 자리 있고. 그래서 이제 주문하고 했는데 음료수가 이쁜 거야. 맛도 있고 비주얼도 이쁘더라고. 그리고 이제 가서 이벤트를 했어요. 이벤트가 뭐냐면은 박나나 카드가 있어요. 그님티라고 하는데 그님티 그 아래 자기는 막 브론즈다 실버다 막 이렇게 적혔단 말이야. 나 이거 뽑으려고 좋은 거 뽑으려고 한 4개 샀다? 3개 다 브론즈 나오고 하나 골드 나와가지고 그냥 포스트잇 받았어. 포스트잇. 음료수 4개 사고 이상한 도박을 해버렸지. <laughs> 얼마 줬냐고요? 하나에 6,500원이에요. 곱하기 4 해보세요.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laughs> 근데 값어치를 하긴 해요. 맛도 있고 이것저것 많이 줘가지고 저는 나름 만족했어요. 아, 유튜브 만나니까 당연히 그 정도는 감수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1시간밖에 못 있어, 이 카페 안에는. 그 다음에 가야 돼. 그래서 그때가 딱 3시 50분으로 슬슬 불안해지는 거야. 아, 이거 박나나님 오시려나? 안 오시려나? 하면서 그 생각만 하다가 아, 카페 안이라 찍어야겠다. 카페 내부도 제가 찍었어요. 딱 이제 딱 4시가 됐어. 4시가 되더니 또 두 번째로 2차로 또 와. 영수 확인한다고. 그때가 4시 8분이었어. 그때 나 딱 20분 남았었거든? 10분인가 20분이었어. 진짜 안 오는 거 아니야? 와, 나 이거 그냥 괜히 온 건가? 머리가 쓱 막막해지는 거야. 그로부터 5분 뒤에 갑자기 저기서 막 들리는 거야. 직원이 박나나님 오셨습니다 라고 하는 거야. 근데 뒤에 있는 사람들이 막 소리 질러. 와 하면서 박수 치면서.
아 근데 진짜 그게 뭔 느낌이냐면 나도 그분 팬이거든. 팬이니까는 웬만한 연예인들 보는 것보다 더 좋은 것 같더라고. 가서 이제 줄 서가지고
저는 나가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우리 근데 지금 해주신 분인데 아무튼 나 너무 뭔가 동물원에 너무
와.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 일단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생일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좀 오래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 늦게 와서 죄송해요. 아니요. 뭐 해야 되지?
이 사람들 엄청 줄을 엄청 서는 거야. 박님 계시고 여러 가지 굿즈하고 사인하고 막 이렇게 있는 거야. 같이 사진도 찍었거든. 내 얼굴 이상하게 나왔어요 진짜로. 박나나님은 진짜 이쁘게 잘 나오셨는데 나는 무슨 흐릿해가지고 유령인 줄 알았다니까. 누구한테 끌려가는 느낌이었어. 진짜 아 기다릴 의미가 있었구나, 시간 낭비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답니다. 결론은 기분이 좋았다.